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라고 하는 건 다만 교회에 다니는 것이 전부가 아, 아닙니다. 하나님 믿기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아, 내가 아, 해야 할 삶의 모습들이 아, 생겨나는 겁니다. 믿음이 믿음 되기 위해서 갖추어야 할, 우리가 새삼스럽게 우리에게 갖추어야 될 양심의 문제, 행동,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갖추어가는 그런 신앙생활이 되어져야 됩니다. 아, 이런 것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때문에 이루어져야 되는 겁니다.
아멘.
우리의 모든 신앙생활의 모든 요소 요소들이 하나님과 나의 관계 때문에 이루어져야 돼요. 우리의 신앙생활이 누구 때문에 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laughs> 누구 때문에, 다른 사람 때문에 하는 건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누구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아닙니다. 네, 다만 하나님과 나 관계 속에서 우리의 신앙생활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의 신앙생활의 현장은 어때요? 네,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이렇게 설정이 되는 거예요. 공동체를 이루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쩔 수 없이 남에게 영향도 주고 남의 영향도 우리가 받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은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나의 관계 분명해져야 됩니다.
아멘. 아멘.
거기에다가 플러스 우리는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위해서도 우리의 신앙생활이 더 온전하여져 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과 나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신실한 믿음입니다.
아멘.
신실한 믿음. 그러면 나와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참 중요한 것은 뭘까요?
아멘.
필요한 것은 덕입니다. 덕.
아멘.
덕. 네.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미치는 영향을, 좋은 긍정적인 영향을, 안 좋은 영향도 물론 있겠지만 좋은 영향을 덕이라고 합니다. 덕. 덕. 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을 볼게요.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뭐를 세운다고요?
덕을 세우나니.
덕을 세운다는 거예요. 덕.
아멘.
예, 이 덕이라고 하는 말을 참 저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덕, 참 우리가 많이 사용을 해요. 실제로는 참 많이 사용하는 음, 단어인데 설명을 하려니까 개념 정리가 참 쉽지 않아요. 그래서 사전을 제가 좀 찾아봤어요. 사전을 찾아봤더니 이렇게 되어 있어요. 덕. 네. 이 한자는 큰 덕자입니다. 네. 덕망할 때 덕자이기도 하고요. 큰 덕자라는 뜻도 되는데, 아, 사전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도덕적, 윤리적 이상을 실현해 나가는 인격적 능력, 그게 덕이라는 거예요. 또 하나의 의미를 더 붙여놨는데, 공정하고 남을 넓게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마음이나 행동, 이게 덕이라는 거예요. 그러고 보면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이 덕이 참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죠? 사전적인 의미만 놓고 봐도 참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다른 사람과의 관계, 공동체에서의 관계에서 덕, 이건 참 중요하겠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일 절에서 덕을 세우라고 말씀을 한 겁니다.
이 덕이라고 하는 글자가요, 참 많이 사용이 돼요. 우리 한국, 한국인들에게서 덕자가 들어간 단어도 많아요. 제가 중학교 때 교과서 과목 중에 덕자가 들어가는 과목이 있었어요. 도덕. 요즘도 도덕 과목이 있나? 어, 요즘도 있어요. 도덕, 바른생활, 뭐 이런 이름이 좀 바뀌어서 바른생활 이런 책으로 교과서로 되어 있었는데 도덕. 예. 그게 바로 이 덕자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로 많이 사용하는 단어 속에도 덕자가 들어가는 단어가 많아요. 뭐가 있어요? 덕망. 또 우리가 명절 같은 때는 우리가 어른들이 그 후손들에게 해주는 말이 있죠. 덕담. 예, 좋은 말씀 좀 해줘. 덕담. 예, 거기에 덕, 이 덕자가 들어가요. 그리고 우리가 참 많이 사용하는, 진짜 많이 사용하는 말인데, 아유, 우리 집사님 덕분입니다. 네, 덕분. 아, 우리 성도님 덕분입니다. 이렇게. 네, 덕분이라고 할 때 이 덕자가 사용이 되는 거예요. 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 삶의 내용 속에 이 덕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 속에도 덕을 세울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항상 덕을 세우는 신앙생활, 덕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섬길 수 있는 신앙생활, 덕을 통해서 교회를 섬길 수 있는 신앙생활이 꼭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본문의 배경을 좀 간단하게 소개하자면요. 고린도 교회가 있었던 이 고린도라고 하는 도시는 유럽 그리스의 맨 아래쪽에 있어요. 네, 그, 거기를 발칸반도라고 그러나요? 발칸반도, 우리 한반도처럼 이렇게 바닷속으로 나와 있어요. 그 반도 맨 끝자락에 있다가 보니까 삼면이 동서남, 이 삼면이 다 바다예요. 우리나라도 삼면이 바다이거든요. 반도는 다 그렇죠. 네, 한반도, 네, 이 발칸반도가 그래요. 거기에 바로 고린도 끝자락에 고린도라는 도시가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항구들이 발달하고 경제가 번창한 도시였어요. 아주 화려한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그 고린도라고 하는 곳에는요, 우상 신전이 많았어요. 지금도 그 고린도에 가면 고대 우상의 신전들이 그대로 유적지로 남아 있습니다. 굉장히 많아요. 산 위에도 있고요, 아폴로 신전도 있고요, 뭐, 네. 또 뭐죠? 뭐 하여튼 신전이 그게 많아요. 네.
그곳에 바울의 전도에 의해서 고린도 교회라고 하는 교회가 세워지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고린도 교회를 통해서 신앙생활을 하는데 늘 그렇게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냥 시장에 나가서 고기 먹고 싶으면 육류 사다가 먹고 아무렇지도 않게 그거 사다가 그냥 요리해서 먹고 그랬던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다 보니까 지금까지 먹었던 시장에 사, 가서 사서 먹었던 육류가 믿음이 깊어지고 나니까 딱 걸린 거예요. 아, 이건 이 고린도에 있는 여러 우상 신전에 바쳤던 제물이었어요. 그 제물이 워낙 많다가 보니까 그것을 시장에 내다 파는 거예요. 그걸 사람들이, 백성들이, 일반 사람들이 다 사다 먹는 거예요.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어느 날 그게 딱 걸린 겁니다. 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뭐 항상 그럴 필요는 없지만 어느 날 내 믿음이 깊어지는 순간에, 내 믿음이 깊어지는 순간에 늘 그냥 일상처럼 아무 생각 없이 했던 것 중에 하나가 어? 이건 하나님이 싫어하는 건데? 이런 마음이 여러분들에게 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우리가 믿음이 깊어진다는 증거예요. 네. 우리가 믿음이 깊어지면 그런 순간을 맞이할 수 있는 거예요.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그랬어요. 늘 먹었어요. 아무렇지도 않게 먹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믿음이 깊어지고 나니까 어? 이건 하나님이 싫어하는 건데? 이 고민에 빠진 겁니다. 그래서 이 고민을, 이 갈등의 문제를 가지고 교회 안에 갈등이 생겼어요. 어떤 사람은 네, 절대 먹으면 안 돼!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네, 아니 모르고 먹는 거야 어때? 이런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내가 이제 하나님 안에 자유한데 뭐 그, 그런 음식 먹었다고 내가 뭐 구원 못 받는 것도 아닌데 괜찮아? 이런 사람도 있었다는 거예요. 네. 참 우리의 신앙생활에 참 모호한 경우들을 만납니다. 그죠? 그럴 때 참 이것으로 인해 가지고 서로 갈등이 생기고 서로 반목하고 이렇게 돼서 오히려 교회 안에 예, 분란이 생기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다가 이런 일들로 인하여서 갈등 생기고 서로 반목할 것이 아니라 서로 덕을 세우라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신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항상 하나님 앞에 덕을 세우고 사람 앞에 덕을 세울 수 있는 신앙생활이 되어야 됩니다.
아멘. 아멘.
굉장히 간단합니다.
아멘.
<laughs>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으면 됩니다.
아멘.
간단하죠? <laughs> 네. 그리고 자신의 양심에 거리낌이 없으면 됩니다.
아멘.
아멘.
간단하죠? <laughs> 네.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덕을 세울 수 있는 성도님들이 되시면 됩니다. 아멘.
아멘.
굉장히 간단한데 이게 어렵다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는 거. 간단한데? 와, 쉽지 않습니다. 자기 신앙의 양심에 거리낌이 없는 거. 간단한데 쉽지가 않아요. 다른 사람에게 언제나 덕망 있는 사람, 덕을 세우는 사람. 예, 우리가 참 쉽지 않은 이 과제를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받게 되는데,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의 지혜를 통해서 잘 분별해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에는 항상 덕을 세울 수 있는 모습들로 더 갖추어져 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덕을 세운다라고 하는 문제, 말씀은요, 어떤 갈등의 문제, 어떤 고민의 문제가 딱 발생했을 때 이것 때문에, 이 문제 때문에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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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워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덕을 세운다라고 하는 것은 이 문제로 인해서 오히려 더 조화를 이루고 화합하고 하나로 만들어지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덕입니다. 신앙의 덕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또는 교회 안에서 이런 갈등의 문제, 고민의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문제로 인하여서 점점 더 어려움으로 나아갈 때는 그게 덕이 없었던 거였어요. 예, 그곳에 우리 신앙의 덕이 있으면 그 어려운 문제로 인하여서 더 하나가 되고
아멘.
더 굳건해지는 이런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덕입니다.
아멘.
자, 이 덕을 세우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하면서 기본적인 것이 바로 분별입니다. 뭐라고요? 분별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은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는가, 이걸 항상 우리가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뭐라고 말씀하는가. 오늘 우리 찬양을 불렀어요. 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멈춰서리라. 아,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아멘.
아멘. 주님 말씀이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는지 이걸 우리가 헤아릴 수 있는 신앙생활이 될 때 덕을 세울 수가 있어요. 덕을 세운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해서 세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덕을 세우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네. 우리가 더 분명하고 뚜렷한 믿음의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는 분별력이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이 모호할 때, 이 사람은 이게 옳다고 그러고 저 사람은 저게 옳다고 할 때, 우리가 정말 그 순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줄만 안다면, 모두가 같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다면 이 갈등들이 아주 아름다운 결과를 만들어낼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히려 어려움이, 문제가 오히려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모호한, 애매모호한 일이 생겼을 때 거기에다가 우리는 자기의 주장만을 들이대려고 하지 말고 또 여론, 분위기 이런 것만을 자꾸 가져오려고 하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무엇이라 말씀하시는가? 아멘.
아멘.
하나님의 뜻은 어떤 방향인가? 아멘. 이걸 찾아야 돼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가장 무난한 방법을 찾는 것이 다수결이에요. 애매하면 우리는 어떻게 해요? 애매하면, 결정하기 애매하면 우리 손들어서 다수결로 결정하겠습니다. 이럽니다. 다수결이 가장 무난한 방법이에요. 또 좋은 민주적인 방법이에요. 그러나 자칫 우리 믿음에 있어서는 다수결이 하나님의 뜻을 놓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버지.
네, 하나님의 방향을 놓칠 수 있다는 위험성이 다수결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분위기, 여론 이걸 먼저 살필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먼저 살필 수 있는 분별력을 우리가 가질 때 덕을 세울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
덕을 세울 수 있는 것은 그 길밖에 없어요. 자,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지금 시장에 나온 육류들이 적어도 우상숭배의 제물로 사용된 것이라는 것 아는 것. 그리고 어느 날 믿음으로 이제는 신앙생활을 좀 하다가 보니까 어 그건 먹으면 안 되는 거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거야 하는 것이 깨달아진 거예요. 분별이 되기 시작한 거예요. 시장에 나온 육류가 우상에게 제물로 바쳤다는 것, 팩트. 네. 그리고 아 이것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식물이 아니야, 음식물이 아니야 라는 것을 깨달아지는 이 분별. 이 분별이 그들에게 만들어졌던 거예요. 그래서 이 갈등이 생겼던 거예요. 이 분별조차 우리가 되지 아니하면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에 얼마나 많은 미혹이 있어요. 신앙생활하면서 미혹을 안 받아보신 분, 나는 신앙생활하면서 한 번도 나는 미혹을 받은 적이 없어요, 이런 분 안 계시죠. 우리는 참 많은 미혹을 받았고 나도 모르게 그 미혹에 끌려가면서 살았던 것이 사실입니다. 네. 그때 이 분별력은 우리로 하여금 그 미혹에 쉽게 넘어가지 못하게 만드는 참 중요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양식이 되는 겁니다. 신앙 폼이 되는 거예요. 네, 분별 중요합니다. 이 바벨론으로 다니엘과 그의 동료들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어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이제는 차출이 됐어요. 느부갓네살 왕이 어, 이 유대인 청년들을 보니까 너무 똑똑한 거예요. 아, 내가 쟤네들을 훈련시켜서 교육시켜가지고 이 나라를 위해서 요직에 좀 앉혀서 써먹어야 되겠다 하고는 궁궐에다가 그 유대인 똑똑한 청년들을 뽑아가지고 훈련을 시켰어요. 거기에 다니엘과 그의 동료들이 친구들이 있었는데 궁궐에 들어와가지고 이제 음식을 먹는데 보니까 어느 날 보니까 그 궁궐에서 나오는 육류가 전부 다 우상, 바벨론 우상에게 제사로 바쳤던 제물이었어요. 그래서 이 다니엘이 육류를 안 먹기로 합니다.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이 안 먹기로 합니다. 이 환관장이 보니까 얘네들이 고기를 안 먹어요. 야, 니네들 고기 안 먹으면 체력 관리 어떻게 하려고 그래? 니네들이 정말 건강이 나빠지면 나, 내가 문책을 받아 안 돼. 했더니 다니엘이 우리는 먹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그들의 신앙의 결단을 내립니다. 다니엘과 그의 동료들은 분별을 했어요. 이 육류는, 궁궐에 나오는 육류는 바벨론 우상에게 바쳤던 제물이라는 것을 분별했고, 또 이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음식이라는 것을 분별했어요. 이 분별에서 그들의 행동이 나왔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우리는 적어도 이 분별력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좋다고 막 하는 것이 아니에요. 덕을 세운다라는 말씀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원하는 일을 이루어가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우리가 분별 없이 어떻게 가능해요? 분별해야죠. 하나님이 뭘 좋아하는지 분별. 아멘.
아멘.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방향 분별하는 것. 아멘.
아멘.
첫 번째 걸음이 분별입니다. 이걸 할까 저걸 할까, 이리 갈까 저, 저리 갈까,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 덕을 세우는 첫 걸음이 분별로부터 시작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들에게 덕을 세우는 데 필요한 것이 사랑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봅니다. 일 절입니다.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지식은, 지식은 교만하게 하고 사랑은 뭐를 세워요?
덕을 세웁니다.
덕을 세웁니다. 뭐가 덕을 세워요? 사랑이 덕을 세웁니다.
아멘.
네, 분별력만 가지고는 덕을 다 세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분별력이 뭐를 만나야 돼요? 분별력이 무엇을 만나면 덕이 잘 세워져요? 사랑.
아멘.
분별력이 사랑을 만나면 교회 안에 온전한 하나님이 기뻐하는 덕이 세워진 것을 믿습니다.
아멘.
만약에 분별력이 사랑을 안 만나고 미움을 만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버지.
분별력이 미움을 만나게 되면 날카로운 칼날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상처를 입게 되고요. 많은 사람들의 영혼을 죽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 분별력, 분별력은 차가운 거예요. 그런데 그 분별력, 날카로운 거예요. 분별력 자체는 날카로움이에요. 그런데 그것이 사랑을 만나면 교회의 아름다운 일들을 만들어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분별력이 꼭 사랑을 만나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교회 안에 이루어지는 모든 일들이 정확하면서 따뜻하게 이루어져야 돼요. 그게 바로 덕이에요.
아멘.
덕. 네.
아멘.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덕을 세우는데 가장 큰 방해 요소가 일 절에 뭔지 나왔어요. 그것은 바로 교만이에요. 교만. 네, 일 절에서 덕을 세우는데 가장 큰 방해 요소가 바로 교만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믿음의 사람에게 교만이라는 독소가 있으면 덕을 세울 수가 없습니다. 예? 덕을 세우는 데는 교만이 절대적으로 해로운 것입니다. 공동체 안에 세워진 덕마저도 이 교만은 무너뜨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덕을 세우기 위해서 꼭 사랑을 덧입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다윗은요, 아주 냉혹한 현실에 처했습니다. 사울왕이 자기를 죽이겠다는 거예요. 사울왕이 다윗을 죽이겠다라고 군인들을 데리고 쫓아다닙니다. 다윗이 살아남을 수 있는 것은 뭐예요? 사울왕을 죽이는 거예요. 다윗 자기가 살기 위해서는 자기를 죽이러 쫓아오는 사울왕을 죽이는 일이에요. 이것이 현실이고 이것이 팩트고 이것이 분별이에요. 내가 살려면 사울이 죽어야 돼. 이게 현실, 이것이 사실, 이것이 분별이에요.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다윗이 숨어있는 굴 안에 사울왕이 들어와서 쉬고 있는 거예요. 옆에 가서 옷자락을 잘라도 몰라요. 물병을 들고 와도 몰라요. 네, 이 순간 다윗은 칼을 빼서 사울왕을 내리치기만 하면은 삽니다. 이제는 자기가 삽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 순간 이 현실 앞에 이 분별력을 사랑이라는 마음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그래서 사울왕을 죽이지 아니하고 옷자락만을 전합니다. 그리고 이 옷자락과 물병을 들고 사울왕이 이제 쉬고 나가는 뒤에서 소리를 칩니다. 아버지여 하면서 사울왕에게 내가 죽일 수 있었지만 저는 죽이, 죽이지 않았습니다. 제 안에 현실, 제 안에 이 왕을 죽여야만 내가 살 수 있다는 이 현실 앞에서도 저는 차마 죽일 수가 없었습니다 하고 호소를 합니다. 그때 사울왕이 이 다윗의 사랑, 덕을 세우는 사랑, 덕을 세우는 사랑을 호소를 듣고 그 냉혹했던 사울이 눈물을 흘립니다. 사무엘상 이십사 장 십육 절 십칠 절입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마침에 사울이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네 목소리냐 하고 소리를 높여
울,
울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십칠 절입니다. 다윗에게 이르되 나는 너를 학대하되 너는 나를 선대하니 너는 나보다 의롭도다 라고 말합니다.
아버지,
여러분, 다윗이 덕을 세운 거예요. 무엇으로요? 분별력만 갖고 했으면 사울을 죽였어야 됐어요. 그러나 다윗은 그 분별력, 현실이라고 하는 분별력을 가졌지만 그것을 사랑으로 덮었어요. 그래서 사울왕을 죽이지 않았을 때 사울왕, 그 냉혹한 사울왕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것도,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도, 우리가 다른 사람을 대하는 것도 우리가 사랑으로 감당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야 그곳에 덕이 세워집니다.
아멘,
사랑으로 할 때 뭐가 세워진다고요?
또, 아멘, 아멘,
덕이 세워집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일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우리가 덕을 세우기 위해서 우리에게 자유라고 하는 것을 잘 사용을 해야 돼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우리는 자유인의 신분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자유하여졌습니다.
아멘, 아멘.
베드로전서 이 장 십육 절입니다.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아멘.
아멘. 우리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덕을 세워야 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이 자유 때문입니다. 자유가 없으면 덕을 세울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자유가 없으면 덕을 세울 필요가 없어요. 뭐만 하면 돼요? 통제만 하면 돼요. 꽉 가둬놓고, 예, 통제만 하면 돼요. 덕을 세울 필요 없어요. 예, 무슨 덕을 세워요? 북한에 덕이 있어요? 통제만 하면 되는 거예요. 뭐, 잘못하면 그냥 바로, 네, 집어넣고 죽이고, 네, 이렇게 하면 돼요. 자유가 없는 곳에는요, 덕이 필요 없어요.
아버지,
덕이 필요 없어요. 통제만 하면 돼요. 그런데 우리에게 왜 덕이 필요해요? 자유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우리에게 자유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요, 참 행복일 수도 있는데 그것이 자칫 오용되어지면요, 큰 올무가 될 수도 있고 위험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 시장에 나가가지고 육류, 내가 먹고 싶은 육류를 사서 먹는 거 자유예요? 자유가 아니에요? 자유예요. 법으로 정해진 거 없어요. 고기 먹으면 안 돼! 시장에 나온 고기 먹으면 안 돼! 이게 없어요. 이게 자유예요.
먹는 것도 자유, 안 먹는 것도 자유예요. 그런데 그 자유를 가지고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덕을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먹는 것이 덕이 될까? 안 먹는 것이 덕이 될까? 덕을 생각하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를 알아요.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알게 되더라는 겁니다. 오늘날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살 자유가 있어요, 없어요? 예, 마음대로 살아가고 있잖아요. 우리가 마음대로 살 자유가 있어요. 네, 법 테두리 안에서. 네, 마음대로, 네, 밥 먹고 싶으면 먹고 안 먹기, 먹기 싫으면 안 먹으면 돼요. 그런다고 영창 가요? 아니에요. 벌금 내요? 아니에요. 우리에게 자유가 있어요. 이 자유를 가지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뭐를 세워야 돼요? 덕을 세우려고 해야 돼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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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예배 빠졌다고 벌금 낼 수는 없잖아요.
아버지.
네. 근데 우리는 덕을 생각해야 돼요. 아멘.
아멘.
덕, 덕이 벌금보다, 덕이 통제보다 훨씬 더 우리에게 강한 힘을 줄 수 있어야 돼요.
아멘.
내가 왜 이렇게 해야 될까? 덕을 세우기 위해서 해야 돼요. 아멘.
아멘.
아멘. 정말 우리가 이 교회를 위해서 무언가를 할 때 내가 이것을 함으로 인해서 이 교회에 덕이 세워진다면 힘들어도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기 싫어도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덕이 세워질 수 있다면 이것이 바로 자유를 통한 덕을 세우는 거예요.
아멘. 아멘.
우리에게 자유가 있어요. 이 자유가 덕을 세우는데 멋지게 사용이 되어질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 구 절입니다. 구 절을 보겠습니다. 그런즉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아멘.
아멘.
너희의 자유가 덕을 무너뜨리지 않도록 하라. 이 말씀이 되는 거예요. 바꾸어서 말하면 너희들의 자유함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와도 되고 안 와도 되고 이런 자유가 하나님의 덕, 교회의 덕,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의 덕을 세우는 일이 되도록 하라. 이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참 이 말씀을 잘 묵상하면요, 우리가 훨씬 더 통제보다, 통제보다, 규율보다 훨씬 더 무거운 우리 사명자의 자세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안 하면 혼나면, 그것 때문에 한다면 얼마나 우리가 어린 아이 같은 거예요. 그죠? 예. 안 했다고 손해보고 그래서 한다는 것은 어린아이와 같은 거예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이제는 성숙한 어른으로서 덕을 위해서 우리가 우리의 자유를 잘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사명자들이 꼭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자유지만 자유를 내 마음대로 사용하는데 다 쓰지 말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 자유를 아름답게 사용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꼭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은 덕을 세우는 신앙생활을 말씀으로 나누었습니다. 덕을 세우는 신앙생활은 자기 중심적인 신앙생활에서 남을 배려하는 신앙생활로 나아가는 길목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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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덕을 세우는 신앙생활이란 항상 나 중심이 아니에요. 이제는 이타적이에요. 타인을 이롭게 하는 이타성이 있는 거예요. 네, 남을 이롭게 하는 거예요. 덕을 세우는 신앙생활은 남을 더 이롭게 해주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리고 덕을 세우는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영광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덕을 세우는 거예요.
아멘.
우리 제일전원교회 성도님들의 신앙생활을 통해서 우리 제일전원교회 안에 덕이 세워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덕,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의 공동체, 서로서로 우리 구성원들이 서로의 덕을 세워줄 수 있는 그런 우리 제일전원교회 공동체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하여 정말 덕을 세우는 신앙생활을 말씀으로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 우둔함과 연약함을 용서하시고 이제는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 교회 안에 덕을 세워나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통제 때문이 아니라 규율 때문이 아니라 정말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또 다른 영혼들을 위해서 우리가 덕을 세우며 신앙생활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에게 더 믿음을 활짝 열어주시고 우리 하나님을 지극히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교회를 섬기고 성도들을 섬겨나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 영광 올려드리오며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